오늘은 어깨통증 완화와 견갑골 기능 안정을 위한 엎드려서 하는 견갑골 회전 운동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능형근과 중하부 승모근의 활성이 포인트입니다. 한쪽 견갑골을 후하방으로 쥐어짜며 천천히 회전시킵니다. 이 동작은 능형근과 중하부 승모근을 활성화하여 견갑골을 후하방으로 안정화시킵니다. 능형근은 견갑골을 등 쪽 중앙으로 끌어모아 자세 안정에 기여하고, 중하부 승모근은 견갑골을 하방으로 당겨 어깨를 지탱합니다. 이번에는 견갑을 동시에 뒤로 회전시킵니다. 하고 나서 반대로 전방으로도 동시에 회전시켜 보세요. 이번에는 한쪽 견갑골을 후하방으로 회전시키고 다른 쪽 견갑골도 번갈아서 동일하게 활성화시킵니다. 좌우의 근육 균형을 맞춰 회전 시 안정성을 확보합니다. 이런 동작을 많이 하시면 견갑 회전 시 견갑골의 안정성이 유지되고 어깨가 과도하게 앞으로 말리는 것이 방지되고 어깨 외회전 근육까지 자연스럽게 자극돼서 어깨가 낫게 되어 있습니다. 견갑골의 후하방 동작을 하실 때 그때 집중하시고 그때 견갑골의 내측에 어떤 수축을 느끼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. 하루 1, 2분만 투자하시면 견갑골의 안정성이 증가돼서 어깨 통증이 점차 나날이 좋아지실 겁니다.